얄루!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 문자와 드라이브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어, 차를 운전하면서 문자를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네요. 자, 솔직히 어떤 느낌으로 진행이 될지 아직 감이 안 잡혀서 바로 시작부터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렇게 해서 운전을 하면 되는구나. 우후 우후 우후! 아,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 되는 거야? 어, 잠깐만. 운전하면서 문자 했냐고요? 어, 나 문자 안 했는데? 잠깐만, 문자 안 했는데요? 뭐야? 그런 것 같았습니다. 아, 이게 끝이야? <laughs> 아니, 근데 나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게 경찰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서 제가 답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문자 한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함정 수사 그런 건가? 음, 뭔가 이상하지만 우선은 비행기 세 개를 고르라고 하네요. 아니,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요렇게 세 개 골라주면 되겠죠? 오케이, 로봇이 아니에요 하면서 로봇 테스트도 통과를 했고요. 자, 그리고 레벨 삼 번. 아, 이거는 얼굴을 스캔하라고? 아, 갑자기? <laughs> 아니, 이거 드라이브 하는 게임 아니었어요? 어, 뭔가 드라이브 말고 다른 것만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와, 레벨 육까지 와서 드디어 다시 드라이브 한다. 아니, 이거 문자와 드라이브라고 해놓고 드라이브 지금까지 딱 한 번밖에 못한 거 실화인가? <laughs> 자, 좋아요. 우선 두 번째 드라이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띠띠띠띠띠. 나의 현란한 운전 솜씨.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뭐야, 햄버거? 아니, 갑자기 햄버거를 왜 먹어? 아니, 운전할 때 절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니, 물론 지금 이런 식으로 운전하는 것도 안 되긴 한데 어쨌든 자, 여기 감자튀김도 먹어주고 우후 우후 요렇게 해주면은 아주 아주 안전하게 골인할 수가 있었죠. 저처럼 운전을 천재적으로 잘하시는 분이 아니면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너무 드라이브를 즐겼더니 배터리가 다 떨어졌네. 자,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차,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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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자, 어느새 레벨 십까지 왔는데 비밀번호 기억하기라고? 아, 갑자기? <laughs> 아니, 자기 비밀번호 기억을 못한 거야? 아니, 근데 뭔가 힌트가 있어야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음, 우선 가장 무난한 공공공으로 한번 해볼까? 자, 공이, 뭐야? 공일팔? 아, 뭐야. 내 비밀번호를 내가 직접 기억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laughs> 아니, 도대체 제작자님 무슨 생각으로 이 게임을 만든 걸까? 오, 뭐야. 이번에는 아까 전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드라이브가 나왔죠. 자, 그럼 출발해볼까? 아, 요렇게 기어를 올려야 되는구나. 오, 좋아, 좋아. 어, 뭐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어, 어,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야? 뭐, 뭐가, 뭐가, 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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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롤라한테 키스했다고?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물론 하긴 한 것 같아요. 답변을 보니까. <laughs> 아, 이거 그러면은, 아, 이거, 아, 이거 우선은 운전을 하면서 조금 대답을 하자. 아니, 어쩔 수가 없었어. 실수였다고. 자, 우선은 아니라고 해야겠죠? 왜? 아, 왜냐면은, 음, 씨피알 한 거야. 나랑 결혼하자가. 요, 앞에 있는 차 칠 뻔했죠. 자, 우선은 어, 씨피알 한 거야. 응급상황이었다고, 응급상황. 자, 좋아. 여기 앞에 차. 오, 자기는 멋진 영웅이야. 오케이. 자, 이렇게 운전하면서 문자를 했지만 위험한 상황을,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넘긴 줄 알았는데 앞에 차 박아버렸죠? 아니 근데 앞에 있는 차는 뭐야, 되게 쿨하게 그냥 가버리시네. 어, 글쩍글쩍글쩍. 이거 제가 뺑소니 한 거 절대 아닙니다. 자, 레벨 십칠이 되었고, 아니 이건 또 뭐야? 아니 나 드라이브 하고 싶다니까 드라이브. 아니 이 게임 제목에 나 속아버렸어. <laughs> 자, 어쨌든 지금 우선 삼촌이 갑자기 저한테 문자를 보냈거든요. 아, 나 이거 읽으면 안 됐었는데 일십하기는 조금 그러니까 우선 답장을 조금 해볼까요? 농담이 하나 있다고? 에, 우리 삼촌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아, 뭐야, 또요? 우주 파티를 어떻게 플랜을 짤까? 어, <laughs> 흠, 정말 하나도 안물안궁이긴 한데 우선 궁금한 척 한번 물어봐 줄게요. 아, 어떡해요? 네가 플래닛. 아, 나 진짜 우리 삼촌. 아, 아, 우선 이거 문자니까 대충 사회생활 합시다. 와, 정말 대단하다, 웃기다. <laughs> 아, 그리고 갑자기 또 저의 영어 실력을 테스트하시는 것 같죠? 엘사는 왜 풍선을 가질 수 없을까? 아, 정말 안물안궁인데. <laughs> 아니, 우리 삼촌은 맨날 이런 말도 안 되는 넌센스 퀴즈 같은 것만 낸다니까. 아, 왜요? 놔버릴 테니까. 아, 설마 let it go let it go라서 <laughs> 풍선을 가질 수 없는 건가요? 아, 삼촌 진짜 제발요. 진짜 이러지 마세요. 아니 제발! 아니 우리 삼촌 몇 절까지 가는 거야? 지금 일 절, 이 절, 삼 절 했으면 됐잖아요. 그만 좀 하세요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이 정도면 저 일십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어쨌든 한번 물어봐 주자. 아, 뭔데요? 슈퍼 피클. 아, 아, 저 마지막에 웃음 이모티콘 너무 킹받아 나 진짜로. 오, 이번에는 드디어 드라이브 스테이지다. 아, 방금 전에 우리 삼촌이랑 이상한 대화해갖고, 아, 드라이브 하면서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어. 윙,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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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피자 플래닛인가요? 에? 피자 플래닛? 아닌데요? 저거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삼 번 메뉴 주문한다고요? 아, 나 이거 번호 틀렸어요. 저 그냥 초초라고요. 피자 플래닛 아니에요, 여기. 아, 잠깐만. 아, 그럼 오 번 메뉴 달라고? 아, 이거 문 닫았어요, 저희 지금. 아, 비켜, 비켜. 아니, 이거 앞에 차들 완전 방해되네. 아, 구급차 비켜! <laughs> 진짜. 아, 나 저 이상한 여자 때문에 어, 운전 똑바로 못하고 다른 차들 엄청 많이 쳐버렸네. 음, 중간에 구급차랑 경찰차 친구 같긴 한데 뭐 안 잡으러 왔으니까 괜찮은 거겠지. 아까 전에 못 즐겼던 드라이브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즐겨주겠어. 자, 가자. 위! 오호 오호 오호. 자, 중앙차선 넘어버리기. 앞에 구급차 치면서 햄버거 먹기. 올롤롤롤. 아, 너무 맛있죠? 아, 택시 비켜, 택시 비켜. 오호.
자, 여기서 가로등도 한번 쳐주고요. 아, 구급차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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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역주행도 한번 깔끔하게 해줍니다. 어, 뭐야? 어, 아니 이번에는 저쪽에 있는 꼬리 지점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레벨 완료됨 되어버리네. 이거 뭐지? 제작자님이 지금 <laughs> 제가 일부러 더 운전 못하게 막아버린 거 아니죠? 어, 이거는 또 뭐냐? 아, 이거 뭔가 되게 재밌어 보이네. 흠모의 대상. 아, 내가 짝사랑하는 여자인가봐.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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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우선 인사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지? 뭐 필요하세요? 아, 이거 지금 분위기 안 좋아요. 이거는 살짝 지금부터 들이대면 완전 퇴짜 맞을 것 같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척하자. 아, 아무것도요. 그러면 왜 제 시간을 낭비하는 거죠? 아, 뭐야! 아니, 천천히 다가가는 게 정답이 아니었다고? 아, 굉장히 충격적이네요. 이렇게 아까 전에 그 문자의 주인공은 평생 모태솔로로 살게 되었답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드라이브 시작해봅니다. 자, 기어 최대로 올리고 부앙. 야, 뭐야? 어, 안녕 자기 하면서 지금 어, 문자 한번 해주고요. 아, 나 저기 앞에 있는 차 뭐야? 아, 내가 지금 달리고 있는데 저기 앞에 서 있어가지고 지금 망해버렸네요. 자, 같이 놀자고? 아, 나 진짜 저기 앞에 있는 차들 뭐야? 빨리빨리 가시라니까요, 진짜. 아, 지금 두 대나 차를 쳐버렸는데 어쨌든 문자가 더 중요하니까 문자나 해줄게요. 어, 같이 놀자고? 아, 데이트 설마 이거? 좋아. 과연 답장은? 응, 자기야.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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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근데 이거 뭐야? 나는 너 잊었어를 할 수 있잖아. 난 너 잊었어. 이렇게 쿨하게 어, 거절을 하면서 이번에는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어, 병맛 드라이브 아주 재밌게 즐겨봤고요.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교훈은 역시 어, 운전을 하면서 문자를 하는 건 정말 하면 안 되는 짓이구나. <laughs> 현실이었으면 지금 벌써 깜빵 갔겠죠. 제가 게임에서만 이렇게 병맛 드라이브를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